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이십 고루 곡식더미에 이른즉 십 고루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오십 고루를 기르러 이른즉 이십 고루뿐이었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이십사 일 곧 여호와의 성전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구약에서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생명이요 복인 것을 오늘 본문은 성전 재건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로에서 귀환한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약속에 감동해 성전 재건 공사를 시작했는데요. 건축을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아 성전의 모습을 보고 낙심합니다. 그들이 재건하는 성전의 모습이 이전에 보았던 솔로몬 성전의 모습에 비하면 매우 작고 초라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학개 선지자는 귀환한 유다 백성들에게 성전 재건을 독려하기 위해서 먼저는 제사장을 통해 부정에 관한 율법의 규정을 묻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옷자락에 쌓여있는 거룩한 고기가 다른 음식, 다른 음식물에 닿으면 그것이 거룩하게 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거룩하게 될 수 없다고 분명하게 대답합니다. 제사장의 답변에 의미하는 바는 제사의식이 거룩하지만 그 거룩함이 접촉을 통해 다른 대상으로 옮겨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학개 선지자는 제사장에게 두 번째 질문을 던집니다. 시체를 만져서 부정해진 자가 만일 다른 물건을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게 되는가?
이 질문은 첫 번째 질문의 형태와 유사하지만 내용은 정반대이지요. 제사장은 이 두 번째 질문에 부정해진 자가 만진 물건은 모두 부정해진다 라고 대답합니다. 거룩함의 속성과는 정반대로 부정함의 속성은 접촉을 통해 다른 대상에게 쉽게 전이된다라는 것입니다. 학개 선지자는 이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은 정말 더러워졌다. 이 민족은 내 앞에서 정말 그렇다. 그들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그렇고 그들이 제단에서 바치는 것도 모두 더러워졌다. 학개 선지자는 그들이 손으로 행한 모든 일이 부정하다라고 선언합니다. 즉 성전이 없는 상황에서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과 행위가 부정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드린 예물들이 하나님께 열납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지요. 학개 선지자는 과거에 농사 짓는 일에 실패했던 원인이 어디에 있었는가 백성들에게 가르칩니다. 실제로 그들의 과거와 비교할 때 성전지대를 놓은 날을 기준으로 이 귀한 공동체의 삶을 비교해 보도록 하지요. 그래서 특히 오늘이라는 시점을 매우 중요한 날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은 반복해서 구월 이십사일 오늘, 즉 성전지대를 쌓기 시작한 이날을 주시하라 라고 촉구합니다. 이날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호와께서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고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학개 선지자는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통해 성전의 기초를 놓기 전에 그들이 그토록 땀 흘려 수고했지만 곡식을 적은 양밖에 수고하지 못했던 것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 이유는 여호와께서 곡식이 자라는 동안 가뭄과 깜부기와 우박으로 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유대 백성들은 땀 흘려 수고해도 수출이 적은 그 재앙들을 영적인 문제, 특히 하나님의 성전과 연결지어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자신들의 판단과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일을 우선순위에 두고 성전 지대를 쌓기 시작했을 때 재앙이 축복으로 바뀌었다고 십구 절에 선언합니다. 아직은 포로에서 귀환한 유대 공동체가 풍성한 수확을 맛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이미 그들에게 복을 여셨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마음으로 성전 재건에 힘쏟는 그들을 향해 복을 선언하시며 격려하신 것입니다. 농사일로 한참 바쁜 시기인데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한 것을 하나님은 기쁘게 여기시고 그들에게 복을 선언하신 것으로 이해됩니다.
유대인들에게 성전을 재건하는 일은 단순히 건물을 세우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귀환 공동체가 과거와 현재의 부정과 더러움에서 회복되어 미래에 주어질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되는 일종의 정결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전의 기초를 놓는 그날 하나님은 그 백성에게 복을 내리실 것을 선언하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므로 성전 재건이, 성전 재건의 시작이 새로운 복의 통로가 열리는 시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성전 삼아 주셨습니다. 대속의 은혜를 입은 우리는 죄 씻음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생명과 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 안의 성전은 어떠한가요? 우리 안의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성전으로 세워져 가고 있는지요? 저와 여러분 모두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져 가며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하시기에 합당한 우리 안의 성전을 이뤄갈 수 있도록, 성전을 튼튼하게 세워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며 노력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을 쌓을 수 없는 부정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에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지 못했던 과거의 삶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으로 생명과 복을 받는 소망의 미래를 놓치지 않도록 오늘 하루도 저희 안의 성전이 거룩하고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는 일에 힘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